하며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이사야 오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에 대해서 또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과 주일헌금으로 하나님께 드린 우리 헌금이 있습니다. 우리의 수고와 땀과 우리의 시간이 담긴 이 헌금이 귀한 하나님의 나라에 귀히 쓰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가장 귀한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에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넉넉치 않더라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의 삶이 복되고 정말 행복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복음이 나를 통해 세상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어, 이사야 오십삼 장, 어, 오십삼 장은요, 고난받은 종의 노래, 고난받은 종의 노래로 어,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구약에 예언된 많은 말씀 중에 한 부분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칠백 년 전에 예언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셔야만 했는가, 왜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셔야만 했는가라는 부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살펴보기 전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가지 오해가 있었습니다. 그 오해가 무엇이냐면 우리를 구원할 자가 강하고 능력 있는 자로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알고 있는 지구를 지키는 영웅들이 있지 않습니까? 슈퍼맨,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많죠. 지구를 지키는. 어떻습니까? 외모도 출중하고요, 키도 크고요, 모든 걸 다 갖춘 그런 영웅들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중세시대 때에도 예수님을 꽃미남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네이버에서 예수님을 검색해보면 머리가 길고요, 네, 아주 구렛나루가 있고 수염이 멋지게 들고 키가 큰 그런 예수님의 사진을 보기도 합니다. 그런 모습으로 오진 않았을까, 그런 기대들이 참 있었는데요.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시면요, 오십삼 장 이 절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라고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실망스럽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참 실망스럽다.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이 자랐던 나사렛이란 곳은요, 오늘날에 비유하면 철거민들이 사는 지역이었습니다. 철거민들.
좀 약간 반항적이고 저돌적이고요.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도 모르고 그랬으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릴 때도 아무도 예수님을 변호하지도 않았고요. 예수님의 죽음을 안타깝게, 안타깝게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삶은요, 두 단어로 표현하면 가난과 고난, 가난과 고난으로 아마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흠모할 만할 분이 아닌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고? 여기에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이 숨겨져 있습니다. 왜요? 강함이 아니라 연약함으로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연약한 종의 모습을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이 절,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그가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그 연하고 약한 그 순이 그곳에서 자라고 나온다는 것. 어쩌면 이 말씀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는 그 마른 땅, 가뭄이 들어 쩍쩍 갈라져가는 그 땅을 적셔 주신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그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삼 절에 보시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그는요, 흠모할 대상이 아니니까 버림받았고요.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 여기서 우리도는요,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네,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 절로 넘어가는데요. 넘어갈 때 그러나 사실은 이란 단어를 놓고 읽어보시면 더 의미가 와닿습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다. 그러면서 사 절, 그러나 사실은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이유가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이유, 우리의 질고를 지셨고 슬픔을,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고 징벌을 받았고 고난을 당했으며 찔렸고 상했고 경계를 받았고 채찍을 맞았다. 왜 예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감당하셨어야만 했을까요? 왜 이 고통을 본인이 아무 잘못도 없으신데 왜 당하여만 하셨을까요?
이 모든 고통이 본인의 죄에서 비롯됐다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 죄 없으신 그분이 왜 십자가에서 이 고통을 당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오 절입니다. 오 절에 보시면요, 후반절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그 고통을 당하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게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그 고통을 십자가에서 네, 당하신 것입니다. 그 고통과 아픔을 십자가에서 받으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일이 있다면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는 게 아닐까요? 미국에서 있었던 실화인데요, 클램포드라는 흑인 청년이 금은방을 털게 되고 그 과정에서 사람이 죽게 됩니다. 그러자 스트라우트, 스트라우트라는 한 검사, 서른세 살의 이 검사가 이 사람을 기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년을 복역하게 됩니다. 그러나 삼십일 년 만에 진범이 나타났습니다. 삼십일 년을 복역했던 이 사람이 풀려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풀려나면서 폐암 말기 판정을 받고 일 년 오 개월을 살고 생을 마감합니다. 정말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 사람은 세상을 향해 소리도 쳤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을 향해서 소리를 치셨을까요? 칠 절에 보시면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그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 때문에 찔리고 징계받고 매를 맞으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고 고통받으신 분이 예수님이라면, 십자가에 달리셨다면 우리가 그 고통과 그 아픔에 참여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당하신 그 고통과 아픔이 있다면 우리가 그 고통과 아픔에 참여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 고통과 아픔 희생에 어떻게 참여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전도사 때 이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 고통과 아픔에 내가 어떻게 참여할까? 어떻게 참여하는 것이 맞는 것일까? 그러던 와중에 교회에 한 아저씨가 왔습니다. 어, 모습을 보니까 약간 노숙, 노숙을 하는 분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항상 저를 보면 이 주에 한 번씩 오셨는데요. 천 원만, 이렇게 천 원만, 아무 말도 안 하셨습니다. 천 원만. 천 원만 드렸는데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천 원만 이렇게 했습니다. 왜 이천 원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천 원으로 라면을 사 먹을 수 있지만 삼각김밥이나 다른 음료수를 하나 더 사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당했습니다. 이천 원만. 그 당당함에 지갑을 열어서 이천 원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육 개월을 제가 드렸는데요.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드리는 것보다 이분의 삶을 좀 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날은 이천 원만 하시길래 오늘은 이천 원이 아니라 제가 국밥을 한 그릇 사드리겠습니다. 잠깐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국밥집에 갔습니다. 좀 더 좋은 걸 제가 사드리고 싶어서 수육 백반 있죠. 고기가 따로 나오는 거. 요걸 한번 드셔보시죠 하고 추천했더니 영양 공급이 안 돼서 이가 다 허셨어요. 그래서 고기를 씹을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밥을 시키면 밥을 이렇게 말아 드신다고 안에 있는 고기를 다 저에게 덜어주셨어요. 그렇게 먹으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노숙을 하게 되셨나요? 결혼을 했답니다. 자녀도 있습니다. 아내와 자녀는 김해에 살고요. 본인 혼자 온천장 지하철역 밑에서 노숙을 하면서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때 서동에서 사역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제가 어떤 도움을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 이 자리에 만나서 국밥을 먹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목요일마다 만나서 국밥을 먹었습니다. 삼 개월 정도 먹었을 때 이분이 더 이상 찾아오지 않으셨어요. 너무 궁금해서 온천장역으로 찾아갔더니 저에게 하는 말이 너무 미안해서 그 자리에 찾아갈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자리도 구했고 조금 있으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어떻게 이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을 내가 흘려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도 우리가 너무 많이 듣지 않습니까? 인간극장이나 보시면 강원도 태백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세 사람이 자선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강원도 태백에 나이 드신 분이 많으니까 점심을 제대로 하루에 세 끼 중에 한 끼도 못 드시니까 자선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매일 점심을 도시락을 싸서 집으로 배달하는 일을 하셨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배달을 하기 위해서 들고 할머니 집을 방문했는데 어저께 배달했던 도시락이 그대로 있는 것이었어요. 할머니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이걸 드시지 않았습니까? 도시락을 풀 손 힘이 없다고 풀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걸 풀어드리고 밥을 이렇게 먹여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육십 대였어요. 그러면서 나오면서 이런 생각이 마음에 들었답니다. 내가 하루하루 이렇게 도시락을 배달하고 있지만 이런 사람들이 참 너무나 많다. 내 나이가 육십인데 언제까지 이걸 내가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이 사랑을 전할 수 있을까? 눈시울이 뜨거워지면서 이렇게 다음 집으로 가면서 화면이 닫히는 걸 봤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가 무엇을 위해 예수를 믿는 것일까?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요. 우리가 예수를 사랑하면 그 사랑의 흔적이, 증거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나타날까? 단순히 복음을 전하는 것, 단순히 섬기는 것, 단순히 밥 한 끼를 대접하는 것, 돌아보는 것, 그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기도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이 우선이 아니라 우리 주변, 내가 살고 있는 이 동네의 주변을 예민하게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하나님 주세요. 이웃들의 고통과 아픔을 잊지 않고 공감하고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예수를 제가 왜 믿습니까? 내 안에 복음이 있다면 이 복음이 흘러가는 그 자리에 생명이 그 자리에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참으로 많이 들었던, 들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서도 육 절을 보시면요, 참 아이러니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모습이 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의 삶을 양 같다고 표현합니다. 왜 양 같다고 육 절에서 표현했을까요? 양은요, 조금 둔해요. 그리고 양은 한 가지에밖에 집중 못합니다. 목자가 풀을 갖고 와서 먹이를 주면 먹는 것밖에 집중을 못합니다. 주변에 어떤 위험의 요소가 있는지를 살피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주변에 위험의 요소가 딱 생기기 시작하면 이 양은 도망을 갑니다. 눈도 안 좋아요. 자기가 어디로 도망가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목자가 찾기가 굉장히 힘든 게 이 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성경은 우리의 삶을 양 같다고 표현합니다. 양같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것을 잡고 놓지 못하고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제 갈 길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살아갈 때 주님은 육 절 후반절 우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에게 이 구원의 감격을 언제든지 주시기에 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런 주님이 칠 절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일하는 그 주님이 예수님께서 도살장으로 끌려가듯이 억울하면 외치면 되잖아요. 왜 내가, 왜 나여야만 합니까? 그런데 주님은요, 그렇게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제가 그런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끌려가는 양같이 어떠, 어떠면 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가는 그 현장이지만 그냥 그 길을 가셨습니다. 왜 가셨을까요? 왜 주님이 묵묵히 그 길을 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은 눈앞에 십자가만 바라본 것이 아니라 십자가 너머의 부활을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그 부활에 생명이 있음을 예수님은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 아, 하나님이시구나. 이 모든 시간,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살피시는 분이 나의 아버지 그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함으로 그 고통을 받을 때마다 우리가 치료되어지고요, 그 고통을 그분이 감수할 때마다 우리는 죄에서 씻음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예수님은 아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묵묵히 달리셨습니다. 십자가 형틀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 형틀에 누우십니다. 손에 굵은 묵시, 굵은 못이 박힙니다. 쿵쿵 틀이 세워집니다. 피가 흐르겠지요. 머리엔 가시관이 있습니다. 머리를 찌릅니다. 옆구리엔 창이 있습니다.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그곳 그 자리에서 숨이 멎이는 그 순간 우리는요, 나음을 입었다라고 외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예수님의 죽으심이 있는 그곳에 구원의 감격인 기쁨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그 외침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한 가지, 그의 죽으심으로 보여주고 싶은 한 가지가 있으셨습니다. 그게 무엇냐면요, 소리 한번 지르지 않고 내가 순종하고 십자가에 달린 이것, 내 죽음, 죽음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됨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됨으로 보여주셨듯이 그 고통과 아픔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 우리 안에 한 몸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성도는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은 고통과 아픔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그 고통과 아픔을 함께 나눌 때 한 몸이 이룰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한 몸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형벌을 대신 살아줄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죄를 감수할 수 있을까요? 하지 못합니다. 오로지 할 수 있는 그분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죄가 없으신 그분, 그분. 이것은요, 우연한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 사건은요, 사실입니다. 오늘 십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시작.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찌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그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는 흔히요, 하나님이 자신의 자녀들에게도 복되고 좋은 것만 준 줄 아시지 않습니까? 정말 복을 주시고 좋은 것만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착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은 많지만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에 분명히 부딪히는 부, 부분이 있다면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입니다. 우리 안에 고난이 있습니다. 왜 그 고난이 있을까요? 왜 그 고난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만 될까요? 그것은요, 오늘 본문에 보셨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보다 더 큰 고난을 우리가 마주할 수 있을까요? 생명을 드리는 그 고난 마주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야 할 이 길에, 가야 할 이 길에 분명히 고난과 마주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희생과 고통을 예수님께 요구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희생과 고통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시겠습니까? 오늘 십 절에 보시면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이라고 말씀합니다. 속건제물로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속건제가 무엇일까요? 제물을 드리려면 짐승을 죽여야 됩니다. 이 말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요, 내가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릴까요? 찬양을 왜 할까요? 기도를 왜 할까요? 말씀을 왜 드릴까요? 그 자리가 나의 생각이 깨어지는 자리입니다. 내가 죽고 말씀이 살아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 증거되는 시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 앞에 다가오는 그 고난과 아픔 상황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럴 때는요, 주님 왜 하필 나여야만 합니까? 왜 하필 나여야만 합니까? 이런 고백보다요, 예수님처럼 견디고 묵묵히 나가는 삶이 필요할 줄 믿습니다. 어, 저는 절에 다닐 때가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제 삶이 정해져 있었고, 네, 아버지께서도 사무관으로 일하기를 원하셨고, 그렇게 편안한 삶을 참 살아갈 수가 있었는데요. 어, 조계종 본사인 서울에서 일할 수 있는 자리까지 네, 갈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참 있었습니다. 순탄한 인생이 될 뻔도 했었는데 교회에 나가면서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가 교회 가지 마라. 교회 갔더니 또 이런 상황들, 또 부모님이 아프게 되는 상황들, 왜 이런 일이 하나둘 생길까? 저는 그런 자리에서 끼워 맞추기를 했습니다. 아, 주님을 믿으니까 이런 일이 생기겠지. 안 믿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던 때가 이십 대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걸 보니까 제가 받은 그 고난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가운데 마주치실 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붙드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십 절 후반절에 보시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이 삶은 우리 예수 믿는 성도가 분명히 평생을 이루어가야 될 기도의 제목이고 삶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요? 그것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 달리시는 것을 보여주신 순종입니다. 충성입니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요, 멈추라면 멈추고 단순해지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쁘게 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나의 의로운 종이. 그렇게 순종하고 충성했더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나의 의로운 종이라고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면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또한 인정해 줍니다. 왜요? 하나님이 먼저 인정해 주셨기 때문에. 그러면 세상 사람들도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러면 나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복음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놀라운 축복이 있겠습니까? 이보다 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해야 될 것. 놀랍게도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여기 보시면 의로운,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지식이라는 지식으로 의롭게 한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겸손으로도 번역을 할 수 있지만요, 조금 더 맞는 번역은 있는 그대로 지식입니다. 이 지식이 뭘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나를, 나의 죄를 담당하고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나아가는 것. 그리고 나의 이 땅 가운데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감격을 누리면서 고난도 능히 감당하면서 누려나갈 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내 눈으로 목격하고 증인된 삶을 계속해서 살아나갈 때, 자랄 때, 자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인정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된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구원의 감격을 매일의 삶 속에서 누리고 계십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어긋나셨나요? 조금은 넉넉하지 못한 형편 때문에 힘든 가운데 계십니까? 그거는 잠시 지나갈 뿐입니다. 어떻게 경험 안 해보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을 한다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나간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삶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 앎에서 그치지 않고 그, 그 앎이 삶으로 나타나며 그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아직도 가야 할 우리의 이 길 가운데 함께해 주시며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꼭 붙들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요, 약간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해서 열린 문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열린 문. 열려있는 문은요, 누구나 아무나 어떠한 기준 없이 자유롭게 사람들이 드나들 수 있습니다. 누가 왔다 가는지 어떤 사람이 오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을 빗대어서 열린 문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우리의 삶은요, 이 열린 문 속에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청소년 친구들에게 이 삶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자라간다면 하나님이 인정하고 세상 사람들이 인정한다고 했습니다. 그 인정하는 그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기준으로 채워가실 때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나의 마음을 막고 있는 불순물들이 하나둘씩 빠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 불순물들을 걸러내는 필터가 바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잡고 나아가신다면 이 세상의 어떠한 가치관과 문화가 우리 삶 가운데에 다가올지라도 그 기준으로 튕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가장 보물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구원의 감격을 우리는 누리고 있습니다. 그 누리는 구원의 감격을 세상 사람들을 향해 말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요, 그 예수님의 권세 아래 굴복하고 복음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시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말씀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은 정말 강한 자가 와서 능력 있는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할 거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정반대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낮은 자리에 오셨고 우리 가운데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아무 죄 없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그곳에서 아픔과 고통을 함께하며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주님께 인정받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흘려보내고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